KBS 이 예능 프로그램 일 박 이 일 이 역사적인 사 점 이칠 남북정상회담 개최 장소인 판문점에 간다. 한국 예능 사상 최초다. 일 박 이 일 측은 판문점은 이전에 어떤 예능 프로그램 촬영도 허락되지 않았던 곳이었지만 판문점 관할 유엔사에 몇 년간 촬영 협조 요청을 보낸 노력의 결과 대한민국 예능 최초의 판문점 방문이 성사될 수 있었다. 고 십일 일 밝혔다. 일 박 이 일 멤버들은 문재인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악수했던 군사분계선과 공동 식수했던 소나무 등 판문점 곳곳을 둘러봤다. 또한 언젠가 북한 주민과 함께 외칠 날을 기대하며 일 박 이 일을 외치기도 했다는 후문이다. 차태현은 일 박 이 일을 하며 독도, 하얼빈 이후 세 번째로 특별한 느낌이 든 장소라고 밝혔다. 다른 멤버들 역시 눈앞에 있는 곳을 직접 가보지 못하고 인사하지 못한다는 게 안타깝고 이상하게 서글프다. 분단국가라는 걸 실감하지 못하다가 판문점에 와보니 피부로 느껴지고 안타깝다. 는 소감을 전했다. 일 박 이 일은 판문점뿐 아니라 그동안 예능에서 공개된 적 없는 디 엠지 내 유일한 민간 마을 대성동 자유의 마을을 방문하기도 했다. 대한민국 최북단 비무장지대에 사는 주민들과 만나 특별한 교감을 나눴다. 한국 예능 최초로 판문점에 방문한 일 박 이 일의 이야기는 오는 이십사 일과 칠월 일일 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.